걸그룹 티아라 출신 지연, 시크릿 출신 송지훈, 신예 김누리가 영화 화녀의 주인공으로 발탁됐다. 화녀는 오랜 공백 끝에 복귀를 준비 중인 배우가 예기치 못한 사건에 휘말리며 걷잡을 수 없는 파국을 향해 치닫는 스릴러 영화다. 지연은 유명 배우의 삶을 살다 한순간의 실수로 위기를 겪고 난 후 다시 배우로서의 재기를 꿈꾸는 이수연 역을 맡았다. 송지훈은 수연의 열렬한 팬 박지민으로 분해 스크린 데뷔에 나서고 김누리가 수연과 같은 소속사의 후배 송가영으로 함께한다. 장편 데뷔작 마녀로 전주국제영화제 씨지비 무비콜라주상을 수상한 유영선 감독의 신작이다. 영화는 이십칠일 촬영에 들어간다.